엘림중고차에서 출고되는 모든 차량들은 엘림중고차 임과장이 직접 시운전을 체크하고 있고요.
보시게 되면 지금 머플러 라인도 다 깨끗하고요. 부식 하나도 없습니다.
아, 부식은 없네요.
네, 프레임도 다 깨끗하고요.
예, 예.
이쪽도 그렇고요. 그리고 배기 라인도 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하고. 안녕하십니까, 엘림중고차 임과장입니다. 네, 새로운 한 주가 또 시작이 되었는데요. 이번 한 주간도 저희 엘림중고차 모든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특별하게 알려드릴 사항이 있어서 또 이렇게 외부에서 지금 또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다음 주죠. 다음 주 12월 24일 날 제가 한 2주 정도 러시아에 들어가 있는데요. 저희 와이프가 외국인이다 보니까 제가 2주 동안 와이프랑 또 저희 한나랑 함께 이렇게 러시아로 들어갈 예정인데요. 그래서 12월 24일부터 2주 동안 제가 사무실에 없습니다. 그 대신 저희 엘림중고차에서 일하고 계신 저희 부장님께서 이렇게 일을 도와주실 텐데요. 제가 러시아에 들어갈 때는 메인 채널에 저희 부장님 전화번호까지 제가 이렇게 광고를 해드릴 텐데요. 제가 2주 동안 없을 동안에는 부장님을 통해서 엘림중고차에서 차량을 구매를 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빠른 시일 내로 이렇게 돌아올 테니까요. 그동안 엘림중고차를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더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엘림중고차를 여러분들이 함께 지켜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는 의미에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가성비 너무 좋은 차량을 오늘은 두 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1,000만원대 차량이고요. 1,000만원대 차량이다 보니까 컨디션이 정말 완벽한 차량들이고요. 거의 뭐 컨디션은 준 신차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엘림중고차에서 출고되는 모든 차량들은 엘림중고차에서 탁송을 받으시는 분들에게 탁송비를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사무실로 방문해 주시는 분들에게는 엔진오일 서비스로 교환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 출고되는 모든 차량 엘림중고차 임과장이 직접 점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중고차를 구매를 하실 때 더 안심하시고 구매를 하실 수 있다라는 약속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두 대 모두 엘림중고차에서 알선 수수료 부담 없이 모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로 준비를 한 차량은요, 쉐보레의 트레일블레이저 1.35 가솔린 LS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솔린 1.35 가솔린이다 보니까 연비는 13에서 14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13에서 14 정도 나오면 정말 연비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오늘 엘림중고차에서 전국 최저가 1240만원에 준비를 해봤고요. 연식이 상당히 좋은데요. 연식은 22년식입니다. 22년식이다 보니까 6개월 1만 킬로 세이프 6까지 가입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더 안심하시고 운행을 하실 수 있겠고요. 키로수는 11만 2천 킬로밖에 운행이 되지 않는 정말 컨디션이 완벽합니다. 네, 이 차량의 선운정호 기록부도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순교환이나 판금교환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그야말로 컨디션이 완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 차량의 외관, 실내, 옵션, 미션 컨디션까지 꼼꼼히 체크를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보시게 되면 회색 바디 차량이고요. 전체적으로 외관 컨디션은 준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앞쪽 지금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백화 현상 전혀 없이 컨디션 관리가 모두 완벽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운전석 쪽 라이트 컨디션도 백화 현상 전혀 없습니다. 네, 앞쪽 휠 컨디션도 양호한데요. 이쪽에 살짝 생활의 흔적은 좀 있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도 현재 지금 70% 이상 남았습니다. 네, 운전석 사이드 미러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생활의 흔적 전혀 없이 컨디션 관리가 완벽한 차량이고요. 운전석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보시게 되면 생활의 흔적 전혀 없이 컨디션 관리가 깨끗합니다. 뒤쪽 썬팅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까진 거 전혀 없이 컨디션 관리가 깨끗하고요. 뒤쪽 휠 컨디션도 까진 거 전혀 없죠. 뒤쪽 타이어 tread도 현재 지금 70% 이상 남았습니다. 네, 후면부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정말 모던하고 깔끔하게 컨디션 관리 깨끗한 차량이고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들어갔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도 보시게 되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 2열까지 모두 폴딩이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은 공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아래쪽에는 이렇게 또 별도의 수납 공간 활용할 수 있겠고요. 조수석 외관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게 전체적으로 외관 컨디션은 상당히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쪽에 보시게 되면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와 오토 윈도우 들어갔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최고급형 브라운 시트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그리고 조수석 시트 컨디션 전체적으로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핸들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핸들 컨디션 까진 거 전혀 없고요. 핸들 컨디션도 정말 깨끗하죠. 크루즈 컨트롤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충격 감지 센서까지 들어갔습니다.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11만 2천 킬로 운행되었고요. 위쪽에 보시게 되면 블랙박스 그리고 싸제로 하이패스 단말기 들어갔습니다. 쪽에 지금 내비게이션 쪽에 보시게 되면요, 애플 카플레이 모두 되고요. 그리고 안드로이드 아우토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네, 이 차량은 버튼식은 아니고요. 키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키도 두 개가 보유되고 있고요. 전자식 파킹 장착되었습니다. 네, 이 차량의 지금 미션 컨디션 PRNG를 지금 체크를 해보고 있는데요. 미션 컨디션 상당히 부드럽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상당히 선명하죠. 네, 2열 시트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2열 시트는 전혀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요. 네, 실내 시트 컨디션은 최고급형 브라운 시트, 거의 뭐 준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로 세보레 트래블 블레이저 1.35 가솔린 LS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1.35 가솔린이다 보니까 연비는 13에서 14 정도 나오고요. 연비까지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연식까지 상당히 좋죠. 22년식이에요. 22년식인데 구매까지도 최저가 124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키로수는 11만 2천 킬로밖에 운행이 되지 않는 정말 완벽한 차량이고요. 여러분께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관부터 실내까지 그리고 미션 컨디션까지 모두 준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져가시게 되면 뭐 앞으로 10년에서 20년 아무 문제 없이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연식이 상당히 좋다 보니까요, 뭐 큰 걱정 없이 마음껏 운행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이 차량은 6개월 1만 킬로까지 보증이 되고 있으니까요, 더 안심하시고 운행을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두 번째 차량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준비한 마지막 차량입니다. 네, 마지막 차량은 현대 아반떼 CN7 1.6 가솔린 인스피레이션 최고급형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엘림중고차에서 전국 최저가 1790만원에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은 연식과 키로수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연식은 21년식이고요. 키로수도 36,000km밖에 운행이 되지 않은 거의 뭐 준신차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6개월 1만 km 세이프 6까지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정말 아쉬운 점이요. 이 차량은 지금 단순 사고 차량인데요. 뒤쪽 트렁크 쪽에 사고가 들어갔습니다. 네, 판금교환이 들어갔고요. 엔진룸은 깨끗합니다. 그래서 지금 21년식에 36,000km밖에 운행이 되지 않은 차량을 오늘 엘림중고차에서 1,790만원에 준비를 해봤고요. 더 안심하실 것은 이 차량은 6개월 1만 km 세이프 6까지 가입이 되어 있고요. 또 안심하시고 타실 수 있습니다. 연식이 21년식에 36,000km 전국 최저가입니다. 그리고 또 이 차량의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고요. 컨디션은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러면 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옵션, 미션 컨디션 한번 꼼꼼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보시게 되면 회색 바디 차량이고요. 전체적으로 외관 컨디션은 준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도 현재 지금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운전석 라이트 컨디션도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앞쪽 지금 휠 컨디션도 까진 거 전혀 없고요. 컨디션 관리가 정말 완벽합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현재 지금 30% 정도 남았고요. 운전석 사이드미러 컨디션도 현재 지금 생활의 흔적 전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외관 컨디션 생활의 흔적 전혀 없이 컨디션 관리가 정말 완벽한 차량이고요. 뒤쪽 휠 컨디션도 생활의 흔적 전혀 없죠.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현재 지금 90% 이상 남았습니다. 네, 후면부 디자인도 보시게 되면 정말 날렵하고 깔끔하게 디자인이 잘 뻗어진 차량이고요. 후방 감지 센서와 그리고 정품 후방 카메라 들어갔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보시게 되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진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은 골프백 4개에서 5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조수석 외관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생활의 흔적 전혀 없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준신차급 컨디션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이드미러 쪽에 보시게 되면 측후방 경보 센서 들어갔고요. 운전석 도어 쪽에 보시게 되면 전동접이 사이드미러와 오토 윈도우 들어갔습니다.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 들어갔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과 조수석 시트 컨디션 보시게 되면 전혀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요. 그만큼 시트 컨디션 준신차급이고요. 핸들 좌측에 보시게 되면 차로 유지 보조기능 시스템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또 펜타시아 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또 ambient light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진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시동을 걸어봤는데요. 가솔린 차량이다, 1.6 가솔린 차량이다 보니까 뭐 엔진 소음 전혀 없고요. 거의 뭐 하이브리드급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현재 지금 까진 거 전혀 없이 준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 들어갔습니다. 계기판도 현재 지금 최고급형 디지털 계기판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 주행 키로수는 36,000km 운행되었습니다. 내비게이션도 현재 지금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되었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죠. 위쪽에 보시게 되면 블랙박스 장착되었고요. 또 이 차량은 매립식으로 하이패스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인스퍼레이션 최고급형 모델이다 보니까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간 차량입니다. 옵션은 상당히 좋아요. 핸들 열선 들어갔고요. 이 차량의 지금 미션 컨디션 지금 체크를 해보고 있는데요. PRNG를 지금 해보고 있는데 미션 컨디션도 튀는 거 전혀 없고요. 상당히 부드러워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고요. 전자식 파킹과 오토 홀드 그리고 전방 센서 모두 들어갔습니다. 네, 차량은 거의 뭐 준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지금 승차를 하였는데 네, 실내 안에서 신차급 냄새가 그대로 나고 있습니다. 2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고요. 2열 시트 컨디션은 뭐 전혀 사용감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만큼 네, 차량은 전체적으로 준신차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준신차급의 컨디션 21년식에 36,000km 밖에 운행이 되지 않은 네, 최고급형 아반떼 CN7 1.6 인스퍼레이션 최고급형 모델을 오늘 엘림중고차에서 전국 최저가 1,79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은 정말 뒤쪽 트렁크 쪽에 사고만 아니었으면 정말 금액이 대략 한 3천만원까지 나갈 수 있는 차량인데요. 아쉬운 뒤쪽 사고가 있어갖고 오늘 엘림중고차에서 1,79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관부터 실내 옵션까지 거의 뭐 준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미션 엔진 컨디션까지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어느 거 튀는 거 하나 전혀 없고요. 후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컨디션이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연식과 키로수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 차량은 빠른 판매가 예상이 되니까요. 저희 엘림중고차 네, 모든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 이 차량을 보실 때 궁금하시거나 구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정말 서둘러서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그만큼 빠른 판매가 예상이 되니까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가성비 너무 좋은 차량으로 총 두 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모두 연식 키로수가 너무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여러분께서도 보실 때 정말 만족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들입니다. 엘림중고차에서 출고되는 모든 차량들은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모두 가능하고요. 탁송을 받으시는 분들에게는 탁송비가 지원이 되고 있고요. 또 사무실로 방문해 주시게 되면 엔진오일 서비스로 교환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서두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12월 24일 날 러시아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2주 동안 있게 되는데요. 그동안 저희 엘림중고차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제가 없는 동안 많이 지켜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저희 엘림중고차 모든 가족분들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엘림중고차 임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